안녕하세요. 저는 수양 사제 김나는입니다. 오늘은 자유지대 업적 파티에 왔어요. Hi.
<laughs> 네.
도우미로 마나냥이님을 모시겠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laughs> 빨리, 빨리 입장하시죠, 여러분. 쥬글님도 오시고. <clears throat>
방금 누가 침 뱉은 것 같은데? <laughs> 영예 뭐였죠, 이름이?
이게 영예의, 잠깐만요.
전쟁나락 영웅.
네.
아, 이게 밑으로 내려갔나? 애들 때문에 내려갔구나. 자, 상어 먹자. 꽉꽉꽉꽉. 그리고,
이제 내가 두목이다.
그리고
그리고 달콤한 보물의 맛.
아, 요렇게 세 개예요?
네, 여긴 여기 세 개예요.
하하.
이제 내가 두목이다.
자, 가볼까요?
네.
음흠. 자, 가겠습니다. 1렘까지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똑같이 잡아서 갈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피하세요.
네.
저는 편집을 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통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네. 아, 그럼, 음?
중간에 똥을 싼다거나 <laughs>
아하.
좋은데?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면 그대로 나갈 겁니다.
아, 그 남는구나.
좋은데?
좋은데?
<laughs>
좋아요.
피하세요.
아야. 더 밑으로 갈까요?
아, 갈 수 있으면 가죠.
제가 먼저 지킬게요.
아프냐, 나도 아프다.
네. 가시죠.
야, 누가 스킬을 써, 이 홀트님.
<laughs>
와린이야.
어떻게 쓰셨나?
예,
피하세요.
홀트님.
예.
잠깐만, 나, 어떻게 잡아야지, 뭐.
이거 어떻게 해요?
<laughs> 잠깐만.
야, 망해버렸다. 그냥 죽고 다시 갈까요?
네, 다시 가고요. 네, 다시.
네, 다시 가고, 다시 가고.
홀트님! 홀트님.
아, 불돌 쓰면 안 되는 거였구나.
<laughs> 홀트킹님.
예.
와, 불돌이라니.
도비터 처음 봐요?
둘 다,
도비터 처음 봐? 어? <laughs> 도비터 처음 봐요?
둘
<laughs> 아는 도적님들이 한 번도 도비터에 넣어주지 않던가요?
아니, 예, 습관적으로 불돌을.
<laughs>
네, 탈 것도 타지니까 탈 것 타시면 될 것 같네요.
이건
<laughs>
네, 탈 것을
아,
쭈글님이 키쳐야 돼요.
타시죠. <laughs>
쭈글님이 키쳐야 됩니다.
아, 네, 가시죠.
갈군다 흑마 갈구지 말아요. 아, 죄송합니다. 흑마 옆에서 나오셨나 보죠?
응? 아니, 근데 이게 원래 링크가 아니거든요.
얘는 잡아야 됩니다. 얘는 잡아야 몸이 나와요.
근데 묶여있으니까 잡을게요.
아이고, 아이고. 살 수 있겠죠, 저? 우리 패스 됐는데? 죽음 다시 가야 되는데?
네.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안 죽어, 안 죽어?
네, 영상은 통이지만 처음부터 다시 잡으면 되죠 뭐.
아, 그죠.
<laughs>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녹화 다시 하면 되죠, 뭐.
어, 어, 어!
어? 어? 응?
살았다.
살았다. 네.
저 혹시 우리 흑마님이 사탕은 주셨죠?
네, 아까 전 입구에 열어놓은
제일 처음에.
네네. 아, 나도 사탕이 있구나.
잠시만요.
네.
길 레디.
지금 한 업적은 상어밥 먹자가 아니고요.
<laughs> 네.
이제 내가 두목이다거든요.
이제 내가
네.
이거, 네.
두목이다.
장난감을 여셔가지고 지금까지 왜 있었는지 몰랐던 하스스톤 게임판을 찾아보세요.
어?
인벤토리
저 없는데?
네?
없나요?
네,
저
없는 사람도 있어요?
없는데?
있어요.
없는 사람도 있어요?
이게 어떻게 있어요? 이거 뭐 하면 줘요?
이거
이거 어떻게 주는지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는데?
하스스톤 하면 다 주는 거 아니었어? 나 밑에 깔아놨어요.
네, 사용하셨죠? 네, 풀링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패치스라고 우리가 항상 보던 애가 나올 거예요.
뒤집었더니 없어졌어.
아, <laughs> 괜찮아요. 제가 깔게요. 가겠습니다.
네, 저도 깔아놨어요.
네, 갈게요.
아, 앞면만 깔면 돼요?
3, 2,
그럼 상관없네.
그리고 대신에 이걸 시작하면 몹이 한 마리 더 나올 거예요.
1.
아, 오,
저 친구를 같이 잡아야 되는데 이게 진짜
오!
오.
놈.
아프거든요. 얘 먼저 잡고 잡으시면 돼요.
빠지세요.
네.
블러드 올릴게요.
네.
패치스가 먼저예요?
네, 패치스를 먼저 잡고 잡으시면 됩니다. 얘가 돌진을 할 때 그 위치에 있으면 스턴이 그렇게 걸리거든요.
돌진옴.
그게 좀
빠지세요.
돌진?
위협적이기 때문에 피통은 별로 안 커요.
굉장히
네.
네.
빨리 말씀해 주시는구나.
<laughs> 에이, 설마 이것 때문에 전멸할까?
<laughs>
2단계.
이게 똑같이 잡으시면 돼요, 이제.
한 마리 더 나오는 건가요? 아니면 이제 그냥 잡으면 돼요?
아니요. 네, 이제 그냥 잡으시면 돼요.
피하세요.
자, 다들 아셨죠? 하스스톤 게임판 장난감을 깔아놓은 상태에서
피하세요.
시작을 하게 되면 패치스가 나오고
냄드를 풀링하면
바닥 조심하세요.
패치스를 먼저 잡고 진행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렇습니다. 아주 쉬운 업적이죠.
피하세요.
하스를 해본 적도 없어서.
아, 진짜 되게 유명한 영웅 카드예요, 이 친구.
충격파.
네, 패치스.
바닥 조심하세요.
예전에 해적전사를 뭐랄까 완성시켜줬던 좋은 카드죠.
네. 하지만 이제 돌진이 빠졌어요.
그쵸.
네.
빠밤.
자, 이렇게 완료! 이제 내가 두목이다.
네. 그리고 여기와 동시에 상어바바 먹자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김나는 방송 중이시니까 부탁드릴게요. 저 있는 곳에 지금 제 머리에 동그라미 있는데 여기 오브젝트 하나 있거든요.
네. 네.
클릭하시겠어요?
혹시 제가 미끼인가요?
어디 있지?
아니에요. 이건 한 사람이 클릭한 사람이 계속 클릭을 해야 되거든요.
아, 이거요?
네, 두 번째, 세 번째 것까지. 네.
상어밥의 빈 접시?
클릭하시겠어요?
네, 먹었습니다.
네. 네, 이제부터
1냄드 있는 자리에 있었어요. 1냄드 둥지 옆에.
죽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여기 여러분 다시 한번 여기 있습니다. 여기.
네, 1냄드 둥지 옆에.
아니야, 죽어도 돼요. 네, 죽어도 되는데 이제부터 두 번째랑 세 번째 오브젝트를 클릭하면 다음 업적이 완성될 거예요.
그냥 완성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내려가서 네,
아, 먹기만 하면 되는 아주 쉬운 업적이군요.
그렇습니다. 짱 쉬워요.
초등학생도 할 수 있겠군요.
물론이죠. <laughs> 그리고 두 번째 네임드랑 세 번째 네임드는 업적이 없으니까 저희는 2번이랑 3번 네임드는 패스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네, 쭉 가실게요.
네.
어, 패스해도 되나요?
네, 패스해도 막냄 볼 수 있어요.
홀트킹님한테 패스하는 걸 정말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려야겠어요.
아, 그쵸.
와린이시니까.
I heard that Captain
<laughs>
<laughs>
Maybe if we
대부해주세요, 대부.
얘네 안 잡아도 되지 않나요, 그럼?
get into that gathering, we cut off all the heads from this Hydra at
절하고 다 넘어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저희가 이제 오브젝트를 찾으러 가야 돼서
once. Not even fish drink like
아,
조금 정리를 많이 하고 갈게요.
the field rats. You keep up with this zoo, Captain
그렇구만.
죽을 것
그렇습니다.
Eudoro will want you at that meeting.
같습니다.
스턴을 맞아서 그래요. 안 죽을 겁니다.
If you get an invitation, this job will be easy. But rush in swinging. Three of the most feared pirate captains all at once. Things will be tough. Your decision, Richmond.
저희가 두 번째랑 세 번째 네임드는 안 잡겠지만 그래도 저기 앞에 술 마시는 거 있죠, 이번 주에. 그걸 하면 몹을 좀 적게 잡아도 되니까 저거는 마시고 갈게요.
아니, 게임을 하다가 지금 음주를 하자고 말씀하신 건가요?
다들 그러지 않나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책상 옆에 소주 한 병씩 있지 않나?
아, 예, 뭐 저도 그때는 많이 그랬어요. <laughs> 그때는 말이죠.
전 안 그러고 있는데. <laughs> 저는 안 그러고 있는데.
이게 뭐지? 뭐가 막 바닥에 깔렸어요.
네, 이거는 밟지 마시고요. 아까 쪼리 썼던 스킬인데 이거 밟으면은 이동 불가 걸립니다.
아, 내가 맨날 그래서 이동 불가였구나.
술한 그렇습니다. 자, 이제 드셨으면 여기로 갈게요.
아, 홀트님 술 취한 거 봐. 딸꾹거리는데.
아, 저 술 마셔도 됩니까?
네, 도적님 두 분 다 아직 안 드셨는데 두 분 다 마시고 오세요.
야,
그럼 적어도 저희가 항만 시궁지단은 안 싸울
어우야.
애들을 엄청 많이 냈어요.
수 있거든요. 괜찮아요.
다 마셨으니까 이제 시궁지단은 저희를 안 볼 거예요.
여기 있는 저녁에도 깹니까?
저녁회요? 안 하셨어요?
저녁회 저희는 다 했는데?
그러니까 저녁회는 뭐 나중에.
알겠습니다.
저녁회를 남겨놓으시는 분들이 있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자, 맵 위치가 보자. 저기구나. 그러면 여길 돌아서 올라가야 되네. 좀 더 갈게요.
저 술이 깨버렸는데요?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네, 술 깨면 좋죠.
네, 도적님 오시면 절 좀 해주세요.
어이, 뒤에 절 풀려가지고 쫓아오는데요.
그러니까요. 오네요. 이럴 땐 귀찮으니까 다 묶어서 가겠습니다. 어차피 다시 와야 되는데 뭐. 여기 맵 위치가 저기고.
여러분, 저희가 지금 이 판이 처음 함께 하는 거라 손발이 전혀 맞지 않는 점. <laughs> 너무나 당연한 거랍니다.
<laughs>
놀라지 마세요.
우린 여러 판 해도 손발이 안 맞을 것 같은데. <laughs>
네, 과연 우리 10판이 다 끝나고 났을 때 우리의 관계는 어떻게 될지.
제가 그때 세게 갈 때도 안 맞았어요.
주시대상 도망가시고. 네, 좋아요. 자, 위치가 저기쯤 되겠네요. 여기겠다. 이 근처 여기 있다. 그건 안 잡으셔도 되고요. 요 옆에 보이세요? 빛기둥 찍어 놓을게요.
어디요?
여기 있습니다.
기둥?
여기 보면 특제 앵무새 먹이라고 보이나요? 오브젝트? 네, 가져가셨네요.
네, 먹었죠?
이게 두 번째 오브젝트예요.
자, 여기 위치 여기에요, 여기. 계단 삐리비리비.
기둥.
요 제일 큰 성 같은데 5시?
네, 여기입니다.
2층 위입니다.
네.
무쇠파도 명사수가 보이는 곳.
자, 이제 내려갈게요. 자, 세 번째 오브젝트는 몹을 조금 잡고 갈까? 여기서 뛰어내리면, 야!
소부트 있습니다.
오! 됐다.
와, 어머, 근데 어떻게
아! 뭘까? 뭐야?
애들난 것 같은데?
애드가 나지?
<laughs> 잡을게요, 이거.
누구한테 애드가 난 거야? 난가?
<clears thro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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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떻게 난 2층에 잘 떨어졌는데 왜 애드가 날까요?
너무 잘 떨어져서.
내릴 때 좀 조용히 내리셔야죠.
일단 제가 아니라는 거에 만족을 합니다.
쿵 했나, 쿵?
그러니까. 가볍게 착지했어야 되는데.
아, 아파라.
놀라지 마십시오.
공포로 끊었고요. 여긴 안전합니다. <laughs> 자, 어디로 가야 제일 짧을까? 사실 이렇게 빙글빙글 돌지 마시고 다 잡으세요. <laughs> 여기 잡고 덩치 큰 애도 블링하고 이것도 잡고.
익명의 유진님님 안녕하세요. 저 생존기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가
괜찮으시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탱님 어디 갔어?
전혀 안 괜찮네요.
뭐 하는 짓이에요, 이거.
<laughs>
탱님 아린이에요? <laughs>
자, 이 문제는 저희가 2렘을 안 잡았기 때문에 1렘에서 일어난다는 거죠.
네. 네.
<laughs> 갈게요.
아, 근데 원래 계속 이렇게
네.
처음부터 일어나지지 않나요? 아이고, 인내가 없다? 님들 서봐봐요.
있네, 아까부터 없지 않았나요?
아닙니다. 기분 탓이겠죠?
원래 우리 그런 거, 네, 안 받잖아요.
저 받은 기억이 없어가지고.
원래 이렇게 튜닝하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순정으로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자기 피통은.
아하.
아, 신개념이네. <laughs>
그렇죠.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고 했어요.
네, 그렇죠. 야.
아, 영상 망쳤어. 망했다. 좀 살살 할걸. <laughs>
영상에 응가가 묻었나요? 괜찮아요.
아, 그런.
이미 아까 제가 2층 내려오면서 애들 냈을 때 거기서부터 잘못됐어요. <laughs> 거기서 생존기를 다 털었었거든요.
네. <laughs> 아, 그래서 없었구나.
네. <laughs>
자, 여러분 갔다 와도 찾기는 나오니까 찾기 노린다 생각하시고.
죄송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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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때 진짜 찾기가 딱 나와주면 정말 좋겠다.
아, 그러니까.
그 광선검이요.
근데 큰 그림 보이는데.
아제로스 씨요.
자, 갑시다. 요것도 잡고, 요것도 잡고.
제가 탱으로 해보니까 한번 이제 전멸을 하게 되면 어머, 나 애드냈어.
네.
어떡해. 정말 죄송해요.
아니에요.
여기 관문 깔려요. 다음에 전멸하면 여기 관문 타요, 그냥.
에이, 살겠지. 생존기도 있는데. 없구나. <laughs> 다 썼구나, 이제.
<laughs>
저 고억 왔어요.
감사합니다.
바나나 다 잘랐어요.
네, 좋아요.
영석 걸었어요.
네.
어격.
좋아요. 어우, 다 잡았네. 좋아요.
전탱 너프 좀.
<laughs>
딜 왜 저래?
어?
아, 진짜, 진짜 덮으세요.
전탱 1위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가시면 안 되고요. 저희는 아까 오브젝트를 하나 덜 찾았기 때문에 이제 오브젝트 찾으러 가겠습니다.
네.
자, 쭉쭉 따라오시면 돼요. 자, 세 번째 오브젝트는 저기 여기서 바라보면은 해안가란다. 저기 절벽 끝에 보면은 테라스 하나 있죠? 저기 앵무새우 있는데 혹시 보이시나요? 저기.
저기가 대체 아, 저 앵무새 보여요.
아, 예.
네, 보이죠?
네.
저기 앞에 있어요. 저걸 구하러 가겠습니다. 자, 쫄이 좀 많네요. <laughs>
누가 자꾸 땡기는 것 같지?
관문.
관문이 이렇게 예술적으로 깔릴 수도 있구나. 홀트님 아린이 아니었네.
예.
어떡해, 근데 홀트님!
어이구.
홀트님!
주시, 네, 풀었고요. 공포 돌렸어요.
쫄깃하시죠?
생성 먹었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사탕은 이럴 때 먹으라고 있는 것이지요.
으,
짠. 원래 이거 업적하실 땐 다 이렇게 다 가실 필요는 없어요. 이제 처음에 클릭하신 분만 가셔가지고 이게 클릭만 하고 오시면 됩니다. 이게 공통 업적이기 때문에 여기 보이세요?
아, 상어밥 먹이.
상어밥 먹이라고? 네, 짠.
어우!
예.
네, 이렇게 업적이
여러분, 이렇게 쉽게 업적이 되는군요.
돌아가는 거는 어떻게 하죠?
좋으셨을까요? <laughs>
이제 보스 잡아야 돼? 끝난 건가?
네, 이제 마지막 보스예요.
상어밥아 먹자, 꽉꽉꽉꽉.
이거 잡고 하죠, 이건. 네, 쭉 붙어서 오시면 이거 한 마리만 잡고 가겠습니다. 마지막 업적은 막보에 있거든요. 마지막 보스에 있는데 여러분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중간 사이 페이지 보면은 그 전부 다 불 깔고 여러분 도망치는 페이지 있었잖아요.
네.
그걸로 오브젝트를 터트리는 게 있어요. 그걸 3개를 터트리면 되니까 그건 제가 엠드 앞에 가서 오브젝트 비키 좀 보여드릴게요.
아,
자, 가봅시다.
윈티 거든, 그, 저드 거드님 안녕하세요. 저 영어를 못해가지고 영어 이름 곤란해. 나 그래서 영어학원 등록하려고요.
화이팅. <laughs> 영문 클라이언트도 쓰시더니.
네. 블리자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라고.
아, 학원이 거기 있구나.
네.
아, 아제로스에 있는 거기구나.
네.
저도 많이 다니는데, 거기.
감사합니다. 화이팅! 뭔가 자유지대의 배경음악이 굉장히 비장하네요.
자, 여기 돌아서 올라갑시다. 관문이? 이걸?
네.
뭐, 어디까지 돼? 와,
이야,
관문이 이렇게 깔리더라고요.
저게 뭐야?
좋다.
관문이 저기 뭐야? 지하를 굴을 뚫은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잡으시네.
아, 이건 원래 잡아야 돼요. 이게 오브젝트 때문에, 네, 여긴 걸 잡아야 됩니다.
아, 그래요?
아, 이분 업적하러 오셨는데, 에이. 설마 살랑 패스하고 쉽게 잡을 생각은 안 했겠죠?
네, 그냥 테스트 해보려고 어디까지 되나.
아하. 오우.
언젠가 쓸 것 같아가지고.
사탕 맛있다. 역시 사탕. 자, 여기 보면은 보물상자가 있는데, 실제로 보물상자 중에서 클릭이 가능한 게 있어요. 어떤 거냐 하면,
아하.
저기에 있는 빨간색 빛기둥에 있는 이 친구 클릭되죠?
아, 랜드 시작하고 나서요?
그리고 네, 우리 클릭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타깃이 잡히죠? 이 친구랑 그리고 반대 여기 이 친구, 이 세 개를 터트리면 됩니다. 네임드 스킬로 말이죠. 저희가 때리는 게 아니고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네임드 스킬 중에 보면은 네임드가 여러분을 따라가서 불바닥 까는 거 있잖아요. 그게 생각보다 도망칠 때는 좀 많이 따라온 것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 이 업적을 할 때 보면은 따라올 듯 하면서 끊겨버려요. 그래서 불을 깔 때쯤에 미리 가야 계신 게 좋아요.
아, 제가 달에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그럼 제가 네임드를 X쪽 근처에 네, 탱을 할 거예요.
제가, 네, 제가 X 쪽으로.
그러면 흑마님은 세모 근처에 계시다가 불 깔기 시작하면 세모로 달리시면 돼요.
이거 관문을 역삼하고 달로 해주시면 안 돼요?
예. 역삼이랑 달려.
네. 이야, 관문 짱짱인걸?
네, 좋아요. 지금 빛기둥 밑에 각자 맞는 징표도 찍어놨어요. 이게 없어지면 완성된 거니까, 네, 터트리실 때 잘 터트려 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가볼까요? 네, 가시죠.
3, 2, 1.
길은 천천히 하시면 돼요. 어차피 그 페이지까지 다 봐야 되니까.
Stand against me, swine! Allow me to educate
네.
네.
you.
얘가 동시에 3개를 쓰기도 하고, 그리고 한 명씩 걸 때도 있잖아요.
웨이브 조심하세요.
그걸로도 터지니까 대상자 되시면 잘 가보세요.
저 이거 잘못하면 낙사하겠는데요?
3초 뒤에 와요?
아, 그럼 3초 뒤에 대상자는,
Cannons!
저요?
네, 오케이.
Blast these scurvy dogs to bits!
어, 고.
좋아요.
좋겠다.
잘하셨어요. 네, X는 완성됐고요.
웨이브 조심하세요.
자, 이제 다음에 다리랑 세모만 신경 쓰면 되겠네요. 그럼 좀 가운데 데리고 오겠습니다.
The deck with their gizzards!
자, 우리는 해골 점사.
뛰세요.
Equate these scallywags with our
됐다.
달도 된 것 같아요.
heavy guns.
네.
네.
아, 좋게 오네요.
웨이브 조심하세요.
됐어요. 자, 이제 그러면 세모 쪽으로 가서 우리가 마무리할까요? 두 개 벌써 성공했고, 다들 세모에서 유도하시면 됩니다. 벌써? 5초 남았는데 벌써? <laughs> 자, 지금 옵니다.
뛰세요.
Equate these scallywags with our
오케이.
아유, 나 죽겠다.
heavy guns. All hands on deck!
네, 좋아요. 이제 네임드 미시면 돼요. 네임드 들고 오고. 와, 모든 네임드가 다 이렇게 쉬웠으면 좋겠다. 근데 이 Dungeon이 제일 쉬운 거고요.
네. 네.
<laughs>
아, 난이도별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제일 쉬운 거부터 한 거예요. <laughs> 금방 끝나죠, 사실 이거 보면.
네. 아우, 야,
짠!
네.
와.
자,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제 우리는 다음에 어딜 고를까?
자, 잠깐.
음?
자유지대는 이렇게 쉽게 세 군데에 있는 보물상자를 네임드 스킬로 뽀개버린 후 네임드를 잡으시면 완료! 이상 자유지대였습니다. 안녕.
와. <laughs>
와. 뚝.